어, 제 설교 제목은 언제나 기도하고 실망하지 마세요입니다. 잠깐만요. 아, 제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언제나 기도하고 실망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비유를 들어 이렇게 말씀하셨다. 예수님께 우리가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이 비유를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은 기도 때문에 실망한 적이 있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하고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쁜가요? 아닙니다. 몹시 힘이 들게 됩니다. 어떤 때는 하느님께서 우리 기도 안 들으시, 안 들으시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잊어버리셨구나 하면서 하느님, 하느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실망할 수 있고 영적으로 지치게 되며 못 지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삶에서 어떤 문제가, 어, 어떤 문제가 가장, 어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가장 힘이 드시나요? 가족 문제? 건강 문제? 아니면 돈 문제가 있을, 있을 때인가요? 우리는 가장 기도가 필요한 시기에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피곤하고 지쳐, 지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능력 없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에서 보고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힘든 시간에는 기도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망할 때 기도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리고 그 도시에는 한 과부도 있었는데 그녀는 자주 재판관에게 찾아가서 자기 원수를 갚아달라고 애원하였다. 재판관은 얼마 동안 그녀의 간청을 들어주지 않고 있다가 마침내 이렇게 중얼거렸다. 내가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데도 이 과부가 계속 나를 성가시게 하니 내가 그녀의 간청을 들어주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이 여자가 계속 와서 나를 괴롭힐, 괴롭힐 것이다. 이 과부, 이 과부가 왜 재판관한테 갔을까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갔습니다. 부탁이란 능력 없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에게 하는 것입니다. 이 과부는 본인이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과부와 재판관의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우리는 어떨 때 하나님과 재판관을 똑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하나님과 재판관은 똑같습니까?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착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우리 어머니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 어머니 건강은 계속 나빠졌습니다. 어느 날 하느님께서 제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우리 어머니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어머니가 아프다는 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고서 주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옳지 못한 재판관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하느님께서 직접 택하신 백성이 밤낮 부르짖는데 원수를 갚아주시지 않고 계속 그대로 두실 것 같으냐? 내가 너에게 말하지만 하나님이 속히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내가 다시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보겠느냐? 하느님께 재판관은 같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우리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지만 그 응답은 즉각적으로 오지 않을 때도 있고 우리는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저는 사 년 전에 부모님께 함께 엘에이에서 얼바인으로 이사했습니다. 이것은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좋은 결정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세례 받았고 우리 아버지가 현재 성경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제자가 되는 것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오랫동안이란 시간은 얼마나 긴 시간인가요? 한 달? 일 년? 저는 거의 삼십 년 동안 어머니 구원을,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어머니가 제자가, 제자가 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 세월 동안 하느님께 제 기도를 듣고 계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너무나 기쁜 소식, 소식 하나 쉐어하겠습니다. 아, 조성민 형제가 며칠 전 영주, 아, 영주권 받았죠. 성민 형제가 영주권 받기 위해 칠에서 팔 년을 기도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항상 하나님은 주실 거야 하는 마음이 있었을까요? 하지만 교회 가족들과 함께 쉬지 않고 기도했고 그 응답을 받았습니다. 성민 형제 말고도 다른 많은 분들도 이와 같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압니다. 하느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 이정옥, 이정자 어머님, 아버님 제자가 되셨습니다. 그들의 딸 이반과 모리스가 정말 오랫동안 기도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많은 기적을 보았습니다. 제가 본 그 기적들은 하느님께서 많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것이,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언제나 기도하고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실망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은 팔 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내가 다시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보겠느냐? 그 답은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함께 쉬지 않고 기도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되기를 바라고 부탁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